자, 다음 내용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이게 그림이 대충 그린 것 같지만 웬만하면 이 설명이 맞아요. 네, 좀 간소화시켜서 설명드린 거긴 한데 딱 요만큼만 아시면 공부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네, 왜 어, 어, 컴퓨터가 돌아가는 방식, 그러니까 이제 뭐야, 얘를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 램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 램이 필요한 이유는 뭐냐, 뭐 이런 걸 왜 말씀드렸냐면은 애초에 애초에 C 언어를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C 언어의 목표이자 이제 지향하는 방향은 컴퓨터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애초에. 어, 활용하기 위해서 C 언어를 쓴다고 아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고, 이제 어, 언어 구조 자체가 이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하면은 힘들어요. 네. 뭔 말인지 모르고 애초에 뭐, 뭐, 뭐 왜 하는지도 모르고 별로 의미 없는 짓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는 이제 다른 예제를 좀 들어볼게요. 데이터 저장 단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크게 정수 계열이 있고요. 실수 계열이 있어요. 어, 그럼 문자는요? 문자 계열은요? 없죠. 어차피 C 언어에서 문자는 다 정수 취급이니까. 어제 했던 내용이죠. 구십칠, 구십팔, 뭐 육십오 이런 거 있었잖아요. 문자 계열은 따로 없어요. 자, 정수 계열의 변, 어, 그 타입, 캐릭터, 숏, 이거 다 이건 외우셔야 돼요. int, long 있는 거고, 실수 계열은요? Float, double, 뭐 좀 더 있긴 한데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예요? 몇 바이트예요? 일 바이트. 얘는요? 이 바이트. 얘가 사 바이트, 얘가 팔 바이트. 요거 아셔야 돼요. 모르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외우셔야 됩니다. 얘는 얘는 몇 바이트예요? 사 바이트. 얘는 팔 바이트죠.
요거 요거는 제가 어제 그 자료형 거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네, 뭐 바이트라던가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도대체 뭔, 뭔, 왜 이걸 이렇게 나눴는가? 자, 상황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얘도 얘도 그냥 그냥 스토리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상황이 그냥 지금 뭐냐면 어 뭐라 그러더라? 아포칼립스? 뭔지 아시죠? 지구가 망했어요. 지구가 망했어요, 지금. 그래서 생존자가 두 명 있어요. 두 명. 두 명. A라는 애 있고 B라는 애 있어요. 얘네끼리 재건을 해야 돼요, 이제 다시. 근데 얘네 둘이 지금 살고 있는데 둘 다 이제 건망증이 되게 심해요. 건망증이 되게 심해요. 얘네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밥을 지어서 먹는 거는 되게 중요한 일이 됐어요. 살아야 되잖아요, 어쨌든. 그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얘가 어, 이 둘 사이에서 저녁 식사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한 뭔가 이슈가 됐는데 건망증이 둘 다 심해요. 그래서 오늘 내가 했는지 뭐 네가 했는지 이런 걸 몰라요. 기억을 못해요, 얘네 둘 다. 겹치 뭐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덜 할 수도 있는 건데 둘 다 지금 너무 예민해요. 그래서 이거를 까먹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떤 애가 돌 하나를 주워왔습니다. 돌멩이 하나를 주워왔어요. 자, 돌멩이 하나를 주, 주워왔다까지는 그냥 인트로고, 자, 여기에 땅이 이렇게 있고요. 돌멩이가 이렇게 있어요. 돌멩이가 이렇게 있어요. 잘 보세요. 돌은 두 가지 상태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대각선 뭐, 뭐 이런 거 다 제외하고 두 가지 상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서 있는 상태랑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 서 있는 상태를 일이라고 표현할 거고 누워 있는 상태를 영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얘를 애초에 왜 가져왔다고요, 돌을? 누가 저녁했는지, 누가 이 전날에 저녁 식사를 준비했는가, 오늘 당번이 누구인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주워왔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사람이 두 명이죠.
사람이 두 명이죠. 오늘 만약에 이 A가 A가 저녁 식사 준비를 했다면은 서 있던 돌을 다시 이제 눕혀놓고 B가 다음날 와서 아, 이거 누워져 있으니까 내가 돌, 어, 저녁 당번이구나 하고 저녁 식사 준비를 하고 다시 세워놓고 뭐 이런 방식이에요. 지금 둘이 룰을 정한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 사람이 둘이에요. 그럼 돌 몇 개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만 있어도 되죠, 사실. 그죠? 왜? 돌이 누워 있다면 A가 당번이고 돌이 이렇게 세워져 있다면 B가 당번이래요. 둘 중 하나잖아요. 맞죠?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아, 오늘 내가 당번이구나 하고서 이제 저녁 식사 준비를 마치고 그리고 다시 세워놔요. 그럼 그 다음날에 B가 이 돌을 보고서 아, 이거 오늘 내가, 내가 당번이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뭐 만들고 눕히고 만들고 세우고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생존자 한 명을 더 찾았어요. 그래서 A, B, C가 저녁 당번을 이제 공평하게 나눠야 되는 건데 정확하게 이제 기록을 하기 위해서는 돌이 하나면 모자라죠. 하나로 안 되잖아요. 이제 영과 일밖에 없, 없으니까. 자, 돌 하나로는 몇 가지 상태밖에 기록을 못하죠? 두 가지죠. 영 아니면 일이잖아요. 그럼 이 세 명을 케어할 수 없겠죠. 돌 하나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대각선 뭐 이런 거는 배제하겠다고. 돌을 반대로 뒤집겠다 뭐 이런 것도 배제하고. 영 아니면 일이에요. 영 아니면 일. 어, 아, 근데 이 그 그런 게 있긴 해요. 요새 이제 삼성에서 개발하고 있는 게 이 돌의 가지수를 늘리는, 그러니까 한 가지 돌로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 막 그런 기술이 개발되고 있긴 한데 그런 건 다 배제하고, 다 배제하고, 어, 전통적인 방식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세 명을 커버치기 위해서는 돌이 몇 개가 더 필요한 거예요? 돌이 막 뭐 막 세네 개 더 필요한가요? 아니죠. 돌이 막 다섯 개 필요한가요? 아니죠. 몇 개만 더 있으면 돼요? 하나만 있으면 되죠. 돌 하나일 때는 두 가지를 표현을 할 수 있었어요. 맞죠? 돌 하나가 부족해서 돌 두 개는 돌, 어, 돌 하나를 더 주워가지고 돌 두 개가 됐어요. 얘로는 몇 가지를 표현할 수 있어요? 영영, 영영, 영일, 일영, 일일. 얘일 때는 뭐 A가 하고, 얘일 때는 뭐 B가 하고, 얘일 때는 C가 해요. 이해되시죠? 돌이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눕혀져 있느냐, 뭐 세워져 있느냐 이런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D가 합류를 했어요. 그러면 자, 돌 두 개로 충분해요? 아니면 하나 더 필요해요? 두 개면 충분하죠. 둘 다 세워져 있는 경우는 D가 저녁 식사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공식이 좀 나와요. 돌 두 개는 몇 가지? 네 가지.
자, 이 상태에서 생존자가 한 명 더 늘어났대요. 이렇게 생존자가 한 명 더 늘어났어요. 그럼 두 개로 돼요, 안 돼요? 몇 개 더 필요한 거예요?
한 개 더.
한 개 더 필요하죠. 돌이 세 개가 됐어요. 그러면 영영영, 영영일, 영일영, 영일 뭐 이렇게 다 표현을 해보자면은 영영영, 영영일, 일영영부터 됐죠? 일 한 번씩 이동시키고, 그죠? 또 뭐예요? 영, 일, 일, 뭐 잠깐만, 그죠? 이거면 충분하잖아요, 사실. 그죠? 돌 세 개로 표현은 몇 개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섯.
왜 여덟 개예요, 이거?
돌 하나당
돌 하나당 표현할 수 있는 게 두 개씩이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고 세 개 있으니까 이의 삼승을
그쵸? 그죠? 삼 제곱. 어, 뭐, 기초 수학이긴 한데, 어, 얘는 여덟 개예요. 경우의 수 문제예요, 사실 경우의 수. 뭐, 일일영, 일일일, 지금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나 더 뭐였지? 일영일? 이면은 경우의 수 다 표현한 거죠. 그죠? 그러면은 한 명 더 들어왔어요. 커버 칠 수 있죠. 맞죠? 한 명 더 들어왔어요. 커버 칠 수 있죠. 한 명 더 들어왔어요. 커버 칠 수 있죠. 한 명 더 들어왔대요. 그럼 커버 칠 수 없죠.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돌을 하나 더 주워오면 되는 거죠. 돌이 네 개래요. 그럼 몇 개일까요? 몇 가지를 케어할 수 있을까요? 결론이 나왔어요, 슬슬. 얘는 몇 개? 열여섯 가지. 돌 하나 주워올 때마다 두 배씩, 두 배씩 늘어나네요. 자, 그럼 돌 다섯 개로는요? 몇 가지 표현이 가능해요? 서른두 개. 돌 여섯 개는요? 육십사 개. 일곱 개는 백이십팔 개. 팔 가지 수를 이제 어, 커버 칠 수 있는 거고, 여덟 개는요? 이백오십육 가지. 근데 이거는 컴퓨터에서 많이 보던 수 아니에요? 그죠? 뭐 삼십이 비트, 뭐 육십사 비트 뭐 이런 거, 이백오십육 메가, 뭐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뭐 이런 거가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의 이제 돌은 돌 한 개는 일 비트예요. 돌 여덟 개를 묶어서 일 바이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 바이트는, 즉 팔 비트는 몇 가지까지 가능하다고요? 이백오십육 가지. 여기 옆에 써있잖아요. 그죠? 돌 여덟 개면 얘잖아요. 얘가 일 바이트잖아요. 일 바이트는 이백오십육 가지 경우의 수를 커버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 구 비트는요? 구 비트는 돌 아홉 개라는 거죠. 여기서 돌 하나 추가됐어요. 두 배겠죠. 오백십이. 맞죠? 자, 그러면 이 바이트는요? 얘는 뭐예요? 십육 비트죠. 얘는 몇 가지 커버할 수 있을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암산으로도 가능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바이트래요. 얘는 몇 가지 경우의 수를 커버칠 수 있어요? 십육 비트로 표현 가능한 대역폭은 몇 가지일까요? 시간을 좀 드릴게요. 이거는 계산 한번 해보세요. 계산기 써도 됩니다. 윈도우 키 누르고 CAL 치면은 돼요. CAL calculator 계산기 써도 되니까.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웬만하면 공학, 공학용 쓰세요. 웬만하면 공학용 계산기 쓰세요.
자, 이 바이트는 돌이 몇 개라고요? 열여섯 개죠. 열여섯 개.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저희 계산은? 이에 십육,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개가 답이에요. 이만큼의 경우의 수를 얘는 커버 칠 수 있어요. 그러면 사 바이트는요? 얘는 삼십이 비트겠죠? 두 배니까요. 얘는 몇 개까지 커버 가능해요? 얘는 몇 개? 사 바이트는 몇 개? 약 사십이억 개가 되는 거예요. 뭐 사십삼에 가깝긴 한데 보통 약 사십이억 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하고 넘어가느냐 못하고 넘어가느냐는 꽤 차이가 클 겁니다. 자, 자, 이 개념을 가지고, 이 개념을 가지고서 여기로 와볼게요. 자, 몇 바이트 필요하죠? 일 바이트죠. 일 바이트죠. 일 바이트는 돌 몇 개? 여덟 개. 이게 아니잖아. 일 바이트는 돌 여덟 개. 얘는 몇 가지 커버 가능하다고요? 이백오십육 기죠. 이백오십육 가지의 경우의 수를 커버 칠 수 있어요. 맞죠? 제가 이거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러면 영 나오겠죠, 당연히. 그죠? 얘가 지금 커버 칠 수 있는 대역폭이 어느 정도라고요? 이백오십육이죠. 이백오십육. 자, 얘는 십도 저장할 수 있고요. 그죠? 십도 저장할 수 있고요. 백도 저장할 수 있어요. 그쵸? 잘 보세요, 이제. 백이십도 저장이 가능하고요. 백삼십은 뭔가 이상하네요. 자, 분명히 얘는 이백오십육까지 커버 칠 수 있다고 했는데 백삼십이 못 들어가요. 이상한 거죠, 이건.
이 변수는 일 바이트짜리 공간이에요. 요 C라는 변수는 일 바이트짜리 공간이라서 이백오십육까지 케어를 할 수가 있는데 백삼십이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clears throat> 좌표상으로 했을 때 어, 이게 뭐 X축, 이게 Y축이다. 자, 이백오십육까지, 이백오십육, 여기가 뭐 이백오십육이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백오십육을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씁니다. 똑같은 크기인데 음수도 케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영 지나고 여기는 백이십칠 이면은 이백오십육 개잖아요. 맞죠? 공평하게 나눈 거예요. 음수까지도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일 바이트가 처리할 수 있는 경우의 수죠. 이백오십육 개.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몇 개예요, 이건? 백이십팔 개고 일부터 일부터 백이십칠까지 몇 개예요, 이건? 백이십칠 개잖아요. 중간에 영 하나 끼어 있는 거죠, 이렇게. 백이십팔 더하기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맞죠? 그래서 어, 결론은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백이십칠까지 이백오십육까지 경우의 수를 캐릭터는 커버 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벗어났잖아요. 맞죠? 백이십칠까지는 정상 작동합니다. 마이너스 백이십팔도 정상적으로 들어가요. 그죠? 요, 요 좌표를 잘 보세요. 제가 마이너스 백이십구를 넣고 싶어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는 백이십칠이 나와요. 갑자기. 백이십칠은 뭐예요, 근데? 반대편 끝이죠. 맞죠? 여기서 한 칸 더 간 거잖아요. 근데 이, 이 녀석이 알고 있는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란 말이에요. 점프한 겁니다. 이렇게. 반대편 끝으로 나온 거예요, 지금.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백이십칠은 돼요.
그죠? 백이십팔 넣으면 뭐라고 나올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백이십팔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알고 있는 세계는 이 대역폭밖에 유지할 수 없어요. 일 바이트짜리니까. 그래서 지금 뭐 한 거예요? 끝에서 한 칸 더 간 거죠. 반대편 끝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럼 백이십구 넣으면요? 두 칸 더 갑니다. 한 칸 더 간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내가 이백을 저장하고 싶다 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는 안 되는 거죠. 이상하게 나오겠죠. 그죠? 반대편 끝에서 이렇게 쭉쭉쭉 갈 거 아니에요. 그때는 용량을 늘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단계의 용량으로. 숏는 몇 바이트예요? 이 바이트. 이 바이트는 몇 가지 커버 할 수 있어요? 이 바이트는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때리면 약 삼만 이천 정도? 맞죠? 얘는 가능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육만 오천오백삼십육을 못 담겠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맞죠? 음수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수까지. 그러면 약 한 삼만 이천 정도는 가능하겠네요. 되죠? 그쵸? 이거보다 더 큰 수를 넣고 싶다면 당연히 안 될 거잖아요. 그 다음 큰 용량으로 늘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잘 들어갑니다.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약 이십일억? int니까 사 바이트잖아요. 사 바이트. 약 한 사십삼억 정도 되니까 반딩하면은, 그죠? 음수까지. 사 바이트면 돌이 삼십이 개라서 이 정도까지 커버 칠 수 있다. 뭐 마이너스 이십일억부터 플러스 이십일억까지 약, 약. 그거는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그죠? 방금 했죠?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뭐 약 사십삼억. 나머지 수는 사실 안 외워도 돼요. 근데 옵션이 있어요 또. 자, 다시 돌아가서 캐릭터 C는 이백이에요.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얘는 몇 가지 가능하다고요? 이백오십육까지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백이십칠까지. 얘가 왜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음수 쪽으로 어느 정도 값이 주어져 있잖아요, 지금. 맞죠? 그래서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런 거. 어떤 제가 어, 학생 번호를 매길 거예요. 학생 번호. 근데 얘가 음수일 리가 있나요, 사실? 학생 번호인데 너는 마이너스 일 번이야, 너는 마이너스 이 번이야 안 하잖아요. 음수를 안 따져도 되는 녀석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여기 앞에다가 unsigned 라고 붙여주시면 얘는 뭐 하는 거냐면 대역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얘를 이렇게 옮깁니다. 음수는 신경 안 쓰겠다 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얘는 어디까지 가능해요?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그럼 얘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차인, 차는 차인데 unsigned 차면은 음수는 고려하지 않고 대역폭만 민 거예요. 양의 방향 쪽으로. 이렇게. 어, 마이너스 기호를 버리겠다. 아예 대역폭 이동을 시켜버리겠다라는 겁니다. 방금 전이랑 좀 상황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양의 숫자로 몰빵을 하겠다. 그러니까 좀 더 큰 양의 숫자를 담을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안 됐잖아요, 이런 거. 그쵸? 대신에 이제 이런 건 안 돼요. 반대편 끝이 나왔죠. 반대편 끝이라는 걸 눈치채셨어야 돼요, 얘는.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니까 영, 영에서 한 칸 더 간 거니까 반대편 끝에서 튀어나온 거죠, 얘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어, 얘네들이 가지는 바이트의 의미, 요 바이트까지는 알아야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다가 옵션 unsigned까지 있다는 거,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이거는 복습 좀 하셔야 할 겁니다. 그 다음 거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엔 좀 더, 좀 더 어려운 거 할 거예요. 좀 더 어려운 거. 이게 되어 있다는 전제 하에 수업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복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자료형 같은 거 영상 많이 찾아보시면 도움 좀 되실 겁니다. 얘는. 네, 일단 여기까지.